여러분, 혹시 이런 분 보신 적 있나요? 하루 세 끼 꼬박꼬박 챙겨 먹는데도 살이 안 찌는 사람. 반대로 어떤 분은 굶고 또 굶어도 살이 잘 안 빠지죠. 이게 다 체질 탓일까? 사실 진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오늘은 먹어도 살 빠지는 사람들의 공통점, 그 숨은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드리는 가정의학과 전문의 닥터윤입니다. 믿을 수 있는 의학 정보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진료실 이야기를 하나 드려볼까요? 얼마 전 60대 여성 환자분이 찾아오셨습니다. 원장님, 저희 남편은 저보다 훨씬 많이 먹는데 왜 살이 안 찌는 걸까요? 저는 밥 조금만 줄여도 금방 힘들고 살도 잘 안 빠져요. 정말 많은 분들이 하는 고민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똑같이 세 끼를 먹어도 왜 어떤 사람은 살이 빠지고 다른 사람은 살이 찔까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대사 유연성입니다. 네, 쉽게 설명드리면 우리 몸은 포도당 모드와 지방 태우기 모드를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건강한 사람은 밥을 먹으면 포도당을 잘 쓰고 밥을 안 먹으면 지방을 태워 에너지를 만듭니다. 그런데 대사 유연성이 떨어진 분들은 밥을 먹지 않아도 지방을 못 쓰고 계속 저장만 하게 됩니다. 마치 자동차가 휘발유만 넣어야 달리고 기름이 떨어지면 시동이 꺼져버리는 것과 똑같습니다. 대사 유연성이 좋은 분들은 세 끼를 다 먹어도 그 사이사이에 지방 연소가 활발하게 일어납니다. 반대로 유연성이 떨어지면 먹는 족족 지방이 쌓여버리는 거죠. 두 번째 비밀은 NEAT, 즉 비운동성 활동 대사입니다. 이건 뭐냐 하면 운동은 따로 하지 않아도 일상에서 몸을 얼마나 자주 움직이느냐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식사 후에 바로 누워 TV를 보는 사람이 있는 반면 설거지를 하고 집안을 오가며 정리하는 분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은 말할 때 손을 크게 쓰고 계단을 오를 때 자연스럽게 숨을 고르며 올라가죠. 이 작은 움직임들이 모이면 하루 200에서 300칼로리 이상 차이가 납니다. 밥 한 공기 이상의 열량이 그냥 사라지는 겁니다. 제가 아는 환자분 중에도 운동은 전혀 안 하는데도 살이 안 찌는 분이 계십니다. 알고 보니 하루 종일 자잘하게 움직이는 습관이 있었던 거죠. 운동은 안 하지만 늘 몸을 쓰는 생활 습관, 이게 바로 NEAT입니다. 세 번째 비밀은 호르몬과 수면입니다. 여러분, 밤에 늦게 자면 다음날 유난히 배가 더 고픈 느낌 드신 적 있죠? 이건 단순한 기분이 아니라 실제로 식욕 호르몬인 그렐린이 늘어나고 포만감 호르몬인 렙틴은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또 수면이 부족하면 인슐린 저항성이 생깁니다. 즉, 똑같이 밥을 먹어도 살로 저장되는 비율이 높아지는 거죠.
반대로 숙면을 잘 취하는 사람들은 세 끼를 먹어도 인슐린이 안정적으로 작동해서 필요 없는 지방 저장이 줄어듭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이런 의문이 드실 겁니다. 그럼 저도 세 끼를 다 먹고도 살이 빠지는 몸으로 바꿀 수 있을까요? 정답은 네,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루 세 끼를 먹더라도 식사 사이에 불필요한 간식은 줄여야 합니다. 가끔은 저녁을 일찍 끝내고 아침까지 긴 공복 시간을 주는 것도 좋습니다. 이것이 간헐적 단식의 기본 원리이기도 합니다. TV 볼 때는 30분에 한 번씩 자리에서 일어나기, 전화 받을 때 가볍게 서서 걷기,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두 층 정도는 올라가기, 이런 작은 습관이 쌓여 살이 안 찌는 몸을 만들어줍니다. 하루에 최소 6에서 7시간 정도 충분히 주무셔야 됩니다. 특히 자기 전에는 휴대폰이나 TV를 멀리하시고 일정한 시간에 잠드는 생활을 권장드립니다. 잠을 잘 자는 것이 곧 다이어트의 시작이라는 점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 하루 세 끼를 다 먹어도 살이 빠지는 사람들, 그 비밀은 체질이 아니라 습관입니다. 살이 안 찌는 건 타고나는 게 아니라 매일의 작은 선택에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